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 년도 임산물 유통가공단체 경영 컨설팅 계획안이 한국임업진흥원으로부터 공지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숲마실티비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업의 추진 배경 및 목적은 임산물 유통가공단체의 경우 해썹 인증 등 정보 분야 정보 제공이 절실합니다. 그래서 사업 전반에 대한 종합적인 진단으로 성장 견인 지원이 필요하다. 이렇게 해서 추진 배경이 되었고요. 임산물 유통가공단체의 맞춤형 경영 컨설팅 지원으로 경영 전략을 강화하고 지속적 성장 및 수익 증대를 유도해서 전문 임업 경영체를 육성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추진 방향을 보면요. 신청 대상은 임산물 생산단체 및 전문 임업까지 신청 가능 대상을 확대했습니다. 지원 분야는 컨설팅 지원 분야를 성장 단계별 세분화해서 심층 컨설팅을 제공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는 음, 신청 대상이 임산물 생산단체로 어, 한정되어 있었죠. 그런데 이것을 어, 어, 독림가, 임업후계자, 어, 전문 임업인 이렇게 어, 전문 임업인까지 확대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컨설팅 분야도 이천십구 년에는 경영 일반 인증 취득 사 개 분야만 이제 컨설팅 지원이 되는데 이것을 마케팅, 유통관리 분야까지 추가했다. 사실은 마케팅이 상당히 중요하죠. 판매가. 그래서 이 부분을 추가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사업 계열을 보면요. 신청 대상은 임산물 생산자 단체, 영농조합법인, 어, 농업회사법인, 그 다음에 전문 임업인 이렇게 되죠. 그리고 임산물 소득 지원의 대상 품목으로 사업 대상하는 자, 붙임 일이 이제 별도로 표시될 것 같고요. 임산물 산지유통센터라든지 가공활성화 사업이 선정 단, 단체에 대해서는 이제 우선적으로 이 구성을, 어, 또 사업을 진행하는데 추가로 이렇게 지원할 수 있다. 우선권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업 내용은 이제 선정업체 컨설팅 사전조사, 수요조사 후 분야별 맞춤 지원하게 되어 있고요. 사업 규모는 칠 개소 이내로 단체당, 어, 이렇게 천만 원까지 됩니다. 사업 기간은 선정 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삼일까지 완료하게 되어 있습니다. 접수 기간은 유월 십칠일부터 이제 접수를 시작해서 칠월 일일까지 빨리 서두르야 되겠습니다. 선정 절차는 이제 관련 전문가 심의를 구성을 통한 서류 심사로 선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붙임 이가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지원 내용은 지원 분야별 단체 사업비의 컨설팅 지원이 나오는데요. 일 단계는 품질 운영 개선, 이 단계는 경영 역량 강화, 그 다음에 삼 단계는 지속 성장을 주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삼 단계 같은 경우는 인증 취득과 상품 고도화에 나오는데요. 상품 고도화 중에서 이제 상품의 안전관리를 위한 해스찹 인증, 지에이피 인증 등 인증관리를 취득 지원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상품 고도화 부분에 대해서는 임산물 가공 상품 고도화를 위한 사전조사, 어, 포장 디자인, 상품 기획 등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 컨설팅 지원 분야는 최대 두 개까지 중복 선택이 가능하고요. 어, 지원 비용은 컨설팅 내용에 따라 어, 다소 조정될 수 있다. 그렇게 내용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어, 사업 수행 컨설팅 방식은 이제 한국임업진흥원에서 분야별 컨설팅 전문가를 이제 매칭합니다. 매칭해서 매칭이 된, 어, 전문기관과 같이 예, 추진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식품기술사, 대행유통 엠디, 전문가 자문 지원을 연계해서 하게 됐습니다. 선정된 업체는 사업 종료 후 입점 현황, 매출 고용 등 성과를 위한 사-, 조사에 참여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제 컨설팅 단체 선정은 한국임업진흥원에서 하게 되고, 컨설팅 대상 단체는 진흥원에서 하게 되었고요. 한국임업진흥원에서 그 다음에 그 기업 컨설팅 매칭, 그 다음 컨설팅 착수, 모니터링, 중간 보고, 결과 보고, 우수사례 발굴, 마지막 만족도 조사까지 이렇게 진행하게 됩니다. 아, 추진 일정은 뭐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과 똑같습니다. 칠월까지 접수를 받고 칠월 팔일까지 서면 십사, 칠월 십오일까지 이제 전문기관 매칭, 그 다음에 십일월 십삼일까지 사업을 완료하게 되네요. 어, 그 다음 접수는 뭐 아까 뭐 동일합니다. 이메일로 접수하게 되네요. 어, 접수처는 한국소득임업지원실 담당자, 어, 이메일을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메일로 접수하게 되겠습니다. 우편 아닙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잠깐만요. 이 부분은 이제 다시 한번 드릴까요? 제출 서류는 이제 사업 신청서와 사업계획서, 어, 임업 후계자 등에 해당함을 증명할 수 있는 뭐 전문 임업인, 뭐 독림가, 신지식인 등이 되겠죠. 어, 그래서 해당되는 사람만 제출하면 되겠고요. 사업자 등록증, 어, 법인 등기부 등본, 사업계획서 관련 증빙 및 참고자료, 어, 단체일 경우는 사업실적 확인자료, 결산재무제표 등 고유 인증 자격 증명 자료 각종 사진자료가 첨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유의사항으로서는 이제 사업계획서는 평가 기준을 고려해서 이해하고 쉽게 설득력 있게 작성하고, 그 다음에 그 허위 시설이, 허위 기재가 있으면 되겠죠. 그리고 컨설팅 진행 따라 여건에 따라 일부 변경할 수도 있고요. 사업 종료 일 년간은 이제 매출에 대해서, 또 고용에 대해서 모니터링도 하고, 그 다음에 한국임업진흥원에서 조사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정부 지원 사업에 대해서는 그의 사후 관리, 사후에 대한 어떤 성과도 조사를 반드시 어느 단체든지 다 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관련 문의는 접수처는 뭐 이와 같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어, 이런 쪽으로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붙임 지원 대상은 제가 이것은 숲마실 티비 유튜브 방송에서 수차례 걸쳐서 방송해 드린 우리 지원 대상 품목 칠십구 개 품목입니다. 그래서 이 품목은 뭐 항상 말씀드린 그 중에 이제 하나를 또 다시 볼까요? 어, 뭐 약초를 한번 보겠습니다. 삼주구엽초, 삽주, 참수, 시호, 작약, 천마, 산양삼, 결명자, 구절초, 약모밀, 당귀, 천궁, 하수, 감초, 이제 독활, 잔대, 백운풀, 마까지 해서 열여덟 개 품목이 약초로 있고요. 약용류는 스무 개, 수목부산물 한 개, 뭐 관서살림은 여섯 개, 그 다음 수실련 열네 개 이렇게 쭉 있네요. 이 표를 이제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단지 여기서 농산물을 이제 취급을 하시는 분은 임산물 취급 비중이 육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만 지원한다. 요거를 이제 별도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 생산자 단체는, 어, 농업 및 농촌 및 식품산업 기본기 시행령 제사 조에 따른 생산자 단체, 영농조합법인과, 어, 농업회사법인, 산림조합 등이 해당될 테고요. 그 다음에 그, 어, 전문위의 법인은 뭐 잘 아시죠? 뭐 독림가, 임업후계자, 신지식인. 독림가는, 어, 임업 및 산촌 진흥 촉진에 대한 법률 시행령 제이 조에 대한 시행령에 의한 독림가. 임업후계자는 임업 및 산촌 진흥 촉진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제삼 조에 대한 임업후계자. 신지식 농업인은 신지식 농업인 규정, 운영 규정에 따라 선발된 신지식 농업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원 제외 대상은 유사 사업에 대한 공적 보조금 또는 지원금을 받고 있거나 받을 예정인 기업, 또는 인허가가 어려운 사업, 실현 가능성이 현저히 낮은 사업, 또는 세금을 뭐 체납하고 있다든지 이런 경우는 안 되겠죠. 그 다음 부도, 휴폐업, 금융기관 등의 채무 불이행이 확인된 사업체 당연히 안 됩니다. 어, 다 기타 뭐 여러 사항이 또 부합되지 않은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이런 점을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심사기준 평가 기준은, 어, 컨설팅 준비, 예, 잠깐만요. 이 부분 다시 볼까요? 컨설팅 준비가 이십 점, 컨설팅 의지와 이제 컨설팅 구체성, 생산시설 방법 이렇게 있고요. 인프라는 이십 점, 어, 그 다음에 뭐 인증시설 자격, 시설 운영 현황, 컨설팅 활용 삼십 점, 준비 인력 적절성, 자금 여력, 이제 보유한 판로 이런 것도 볼 수 있고요. 지원 효과, 어, 효과성 삼십 점, 단기적 성과, 중장기적 성과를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컨설팅 활용과 지원 효과성에 대해서 삼 점을 제일 많은 점수를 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동점 차례자는 이렇게 최고 배점 기본 항목으로 점수를 단계적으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좋은 말이 있어서 제가 하나 첫 번째, 어, 이렇게 붙여놨는데요. 우리 한국 임업진흥에서는 이렇게 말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임업인, 임업에게 희망을 주는 임업 멘토, 제가 임업 멘토입니다. 자연은 계산한 것이 아니라 극복하는 것이다. 산에서 산을 극복하여 터전을 만들어놓은 산 사람들의 이야기. 이 과제하고는 뭐 별개입니다만 하도 좋은 말이 같아서 저도 임업인이고 독림가이기도 하고 어, 뭐 여러 가지 육 차 산업 인증도 받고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임업인으로서 이런 말이 참 상당히 말이 와닿다 싶어서 제가 별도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사실은 이런 저는 컨설팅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 앞으로 임업인들께서는 또 일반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관심 있으시면은 이런 쪽에 그 앞으로 컨설팅을 통해서 제가 그 바로 이렇게 뭐 어떤 사업을 진행보다는 전문 임업인 또 전문 컨설팅, 어, 또 전문가들한테 조언을 받아서 컨설팅을 받아서 시행한다면은 아무래도 시행착오가 좀 좋겠죠. 그래서 어, 저도 이제 그렇게 그 약용작물을 재배, 가공, 유통 또 이렇게 어, 체험 관광까지 제가 육 차 산업을 농수산식품부로부터 육 차 산업 인증을, 그러니까 요즘은 육 차 산업이라보다는 이름이 바뀌었죠. 농촌 융복합산업사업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인증을 받았습니다. 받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그 판매 루트나 뭐 대형몰이라든지 그러면 여러 가지 입점하는데 상당히 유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임업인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이런 컨설팅을 꼭 이렇게 하셔서 좋은 성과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그 컨설팅 사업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까지 시청해 주셔서 상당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멋진 날 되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